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런생활 줌마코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 더운 여름날이네요. 어떻게 건강들 잘 챙기고 계세요? 저는 얼마 전 8월 15일 날 광복절에 특별한 마라톤 대회에 참가했었는데요. 마라톤도 하고 참가비로 기부도 하는 아주 뜻깊고 의미 있는 마라톤 대회였습니다. 버츄얼런 대회는요, 참가자들이 각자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8.15km를 뛰고 인주 완증샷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그런 미션이 있었습니다. 인스타의 완주 미션 인증이 815건이 모이면 기업들도 기부금 815만 원을 후원하는 아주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자, 815 버추얼런에 참가했던 줌마코치도 이 미션을 수행을 했는데요. 8.15km를 뛰고서 제 인스타그램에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기부 천사로 유명한 가수 션 잘 아시죠? 가수 션도 이날 대회에 참가를 했었는데요. 81.5km를 뛰고서 또 815만 원을 기부를 하는 아주 멋진 선행을 베풀었다고 하네요. 역시 션 짱입니다. 광복절날 펼친 이 특별한 레이스로 기부금이 3억이 모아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모아진 3억을 독립유공자 후손들에게 전달했다고 하는 기쁜 소식이 들렸습니다. 를 참석하려고 어디를 뛸까 탐색을 하다가 서울대학교 캠퍼스 내에 있는 닭다리 코스로 정했습니다. 닭다리 코스는 이제 닭다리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코스가, 그래서 닭다리 코스라고들 부르는데요. 저희는 치킨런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 제 달리기 친구들과 모여서 8.15km를 뛰었고요. 그날 비가 와서 본의 아니게 우중런이 되었어요. 하지만 또 우중런의 묘미가 있거든요. 시원한 빗줄기를 맞으면서 달리는 또 그런 묘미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의 품 안에 있는 캠퍼스런. 이 코스의 가장 큰 특징은 오르막 내리막이 많은 코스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리고 1회전 하는데 5km 정도 거리고요. 시간은 한 넉넉히 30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2회전을 뛰었고요. 2회전이 약간 못 미치게, 왜냐하면 이제 8.15km를 뛰어야 하기 때문에 2회전이 약간 못 미치는 지점에서 멈추고 기록을 체크를 했습니다. 닭다리 코스의 장점은요. 첫 번째, 관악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관악산의 정기와 숲의 맑은 공기를 마음껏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오르막 내리막이 많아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을버스가 수시로 지나가는데 잘 달리시는 분은, 그리고 달리는 것이 좀 약간 지루하다 싶으시면 마을버스와 경쟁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로는 더운 여름날 훈련을 하고 나서 더위를 식힐 수 있는 공간이 옆에 있어요. 바로 옆으로 개천이 흐르고 있어서 훈련이 끝나고 발을 담그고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8월 15일 대회 이틀 전에 기념품 상자를 찾아왔습니다. 기념품 상자를 받으니 상자가 매우 커서 기대감과 설레임도 무척 컸었는데요. 그런데 반면에 기념품은 모자와 기념티 그리고 손목에 두르는 밴드 딸랑 3개였습니다. 기념티에도 앞면에 태극마크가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뒷면을 보니 잘 될 거야 대한민국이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메달은 대회가 끝나고 찾았습니다. 메달이 크고 디자인이 돋보이며 아주 멋있지요? 자, 다음은 대회 풍경들을 담은 영상입니다. 당일 비가 와서 동영상은 거의 찍지 못했고요. 사진들로 영상을 만들었으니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멘트 좀 날려라. 나오기 전에. 자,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뭐야, 잘 될 거야.
화이팅! 잘 될 거야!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정렬! 동영상! 뭐야, 뭐야, 뭐야. 화이팅, 화이팅!